삐뽀 삐뽀 삐뽀. 여기는 간지럼 나라 월드. 간지럼 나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띠띠띠띠
이거 이거
여기에 좋아하는 장난감을 넣어주시면 간지럼 체험을 해드립니다.
이거 돼요?
됩니다. 넣어주세요.
이거 진짜 총이에요.
넣어주세요.
<laughs> 잠시만요.
장난감 맞죠?
네, 재밌으려나?
네, 네, 넣어주세요.
이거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다 마치 총을 해줘요.
네, 네, 네. 아, 아우! 진짜 총을 가져왔습니다. 가짜 총을 넣어주세요.
지금이다 아니다.
네.
쏘탕.
띵, 성공입니다. 띵, 간지럼 나라 의자에 앉아주세요.
지금다 마취총!
하나, 둘, 셋. 환영합니다. 안전벨트 착용합니다. 띵, 띵, 띵. 오 초, 십 초, 십오 초 세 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 초.
일 초 없습니다. 몇 초 선택하십니까?
이 초.
이 초도 없습니다. 몇 초?
삼 초.
삼 초도 없다니까요? 오 초 선택하셨습니다.
오 초야.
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웃으면 안 됩니다. 웃음을 참아주세요.
웃으면 어떻게 돼요?
웃으면 오 초가 더 늘어납니다. 준비!
근데 여기 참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참으면 성공입니다. 시작!
성공!
이, 삼, 사, 오, 성공!
참으면 어떻게 돼요? 근데 참!
환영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따란따란딴딴. 뽀뽀를 선물로 드립니다. 두 번째 손님이에요. 어서오세요.
나요!
은찬이 성, 아, 성공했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앉아주세요. 띠, 환영합니다.
안전벨트 착용.
이름이 뭔가요?
띠띠. 어, 곽은찬.
아니, 너는 여기 있고요. 이름이 뭐예요?
알겠어요.
아저씨 이름 뭐예요?
은자예요.
<laughs> 아, 은찬이. 네. 안전벨트 착, 네가 안전벨트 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안전벨트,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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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십 초, 십오 초. 몇 초 하시겠습니까?
일 초 괜찮아. 일 초.
몇 초?
이 초.
일 초? 오 초 하겠습니다.
네.
네, 간지럼티비 간지럼 나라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 초 들어갑니다.
어.
네. 성공! 수고하셨습니다.
뭐가 성공?
안녕히 가세요. 다음 손님 오세요. 야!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요. 이리 오세요. 누워주세요. 누워주세요. 누워주세요.
안전벨트 들어갑니다. 이, 이, 이제 못 움직입니다. 간지럼 피기 오 초 시작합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뽀뽀. 또 오실 사람 있나요?
저요!
성공했습니다. 야, 이거 넣으면 하루 종일 해요. 이거 다 넣으면 하루 종일 간지럼 피해요. 어, 성공했습니다. 누워주세요. 환영합니다. 어디를 간지럼 해줄까요? 목, 겨드랑이, 옆구리, 허벅지. 어디에 해드릴까요?
저요.
배 하겠습니다.
네.
성공했어요. 아, 잘했어요. 자, 아빠 뽀뽀해주고 가세요.
나다!
그 다음 손님.
왜?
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누워주세요. 네. 음, 자, 목, 옆구리, 겨드랑이, 발바닥 어디에 드릴까요?
거수아이.
겨드랑이. 좋은 선택하셨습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시작.
<laughs> 성공했어요. 아빠 뽀뽀해주세요. 응? 어, 침을 묻혔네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네. 어, 걸려네요.
이거 아니, 이거 말고.
네, 제대로 넣어주세요. 띠리, 띠리리리, 띠리링 성공했습니다.
고무, 고무.
손님 누워주세요. 목, 겨드랑이, 옆구리 어디를 선택해 드릴까요?
아무것도 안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다 하겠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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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 군데만 선택해 주세요.
어, 음, 목.
목, 배, 좋은 선택하셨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요, 배.
성공했습니다. 아빠한테 뽀뽀해주고 가세요. 하나, 둘, 셋. 다음 손님. 아, 안녕하세요. 띠리링. 누워주세요.
우와, 맞아.
누워주세요. 누워주세요.